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오랜만이죠? 네, 일주일마다 한 번씩 친구들 보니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모모 친구, 친구들하고 인사해야지. 네, 네, 해봐. 친구들하고 뭐라고 인사하지? 어이, what's up, 친구들, what's up, what's up. 오, 잘하는데? Good. 친구들 또 해야죠. What's up? 그 다음 뭐라고 하려? 어이, hello, what's up? Long time no see. 뭐라고? Long time no see. 오랜만이라고. Long time no see. 그런데요. 뿅! <laughs> 오늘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이 친구 이름은? 네 친구 이름 뭐야? 이 친구 뭐야? 이름 뭐야? 아, I'm Tiger. I'm Tiger. 나를 타이거라고 불러주세요. I'm Tiger. 너는 친구들 처음 보지? 모모도 처음 보지? 모모하고 인사해야지. 민모모. 막 인사해봐. 뭐라고 할 거야? 오, nice to meet you. 맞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Tiger. I'm Tiger. 너는 모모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모모. I'm 모모. 오, 그럼 우리 친구들한테도 인사해보세요. 뭐라고 할 건데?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오, 오. 모모도 인사해. 너도 얘처럼 인사할 거야? Nice to meet you 할 거야? 해봐. Long time no see. 어우, 모모는 너무 오랜만이래요, 친구들. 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나오세요. 알았죠? 타이거도 지금은 조금 들어가서 쉬고요. 뿅! 자, 친구들 오늘은요, 지난번에 배우는 숫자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 숫자 우리 얼마까지 배웠죠? 네, 숫자 5까지 배웠나요? 10까지 배웠나요? 한번 해볼까요? 자, let's count together. 같이 세봐요. Count 해봐요. 네, count 10, count 10, 10까지 세봐요. 먼저 1, 2, 3, 4, 5, 6, 7, 8, 9, 5, 10. 그래서 이게 모두 몇 개라고요? 10, 10, 10이에요. 자, 10까지 세었으면요, 이번 시간에는 15까지 한번 더 세볼까요? 자, 11, 11, 11, 12, 12, 12, 다음 13, 13, 13, 13이에요. 14는 14, 14, 14. 그 다음 15예요. 15, 15, 15. 자, 다시요. 11부터요. 자, 11, 11, 11, 11. 다음 12, 12, 12, 13, 13, 13. 14예요. 14, 14, 14. 15예요. 15, 15. 그러면 처음부터 1부터 시작해서 다시 세볼까요? 그러면 count 15, count 15, 15까지 한번 같이 세봐요. 알았죠? 1, 2, 3, 4, 5, 6, 7, 8, 9, 10. 다음 11이죠? 11, 11, 12, 12예요. 12, 13이에요. 13, 13, 14예요. 14, 14, 15예요. 15, 15. 네, 15까지 친구들이 셀 수 있군요. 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런 노래 했었죠. 안아주세요 할 때 뭐라고 했어요? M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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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hug me 이렇게 했죠. hug라고 했죠. Hug me 이렇게 했죠. 근데 이번에는요, 아빠한테요, 뽀뽀해 주세요 이렇게 말해 볼까요? 네, 뽀뽀는 뭐라고 그랬죠? 뽀뽀미 이렇게 할까요? <laughs> 네. Kiss, K-E-S, kiss. 그냥요, 입술을요, 여기다가요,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laughs> 조금요, 조금, 그러니까 붙였다가 이렇게 떼지 말고요, 이렇게 떼면은 뽀뽀가 돼요. 네, kiss 이거예요. 네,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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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kiss me. 되나요? 키스 하지 말고요. Kiss me, K-E-S, kiss, kiss me. 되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 아빠한테 아빠 수염 꺼끌꺼끌 하죠. 그래도 아빠하고 볼에다가 뽀뽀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입술에다가도 이렇게 뽀뽀 해보세요. 할 수 있겠어요? 한번 해볼까요? 다시 노래 해봐요. 자, 이번엔 아빠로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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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kiss me.
됐어요? 아빠하고 했구나. 아빠 수염 얼만큼 꺼끌꺼끌 했어요? 조금만? <laughs> 네, 딩동딩동딩동 하면 문에 달려가서 Dad, you are home, you are home 이렇게요. You are home. 아빠 다녀오셨네요. 인사해야 되죠. 그리고는 뭐라 하라 그랬어요? 노래하라 했죠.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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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kiss me 하고 뽀뽀 하고 아빠가 오, 하루 피로가 다 없어지는 것 같아요 하면서 막 너무 기분 좋아하시겠죠? 네. 자, 우리가요 지난 시간에요 어떤 글자들을 배웠냐 하면요, 기억나나요 친구들? P, N, T, I, 그 다음에 D까지 배웠죠. 자, 이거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요? 손가락은 이렇게 해서 글자 이름은 P, 소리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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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글자 이름은 N, 소리는 은, N, 은, N, 은, N, 은. 글자 이름은 T, 소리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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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글자 이름은 I, 소리는 E, I, E, I, E, I, E. 글자 이름은 D, 소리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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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친구들이 D하고 D를 헷갈려 하기 때문에 이 D의 손가락을 꼭 손가락 철자를 기억하도록 합니다. 오늘 새로 배우는 글자는 C. 글자 이름은 C, 소리는 크. 글자 이름은 C, 소리는 크, 소리는 크. 손 모양 이렇게 C, 크, C, 크, C, 크. C, 크, C, 크, C, 크. 다시요. 글자 이름은 P, 소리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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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글자 이름은 N, 소리는 은, N, 은, N, 은, N, 은. 글자 이름은 T, 소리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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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글자 이름은 I, 소리는 E, I, E, I, E, I, E. 글자 이름은 D, 소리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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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글자 이름은 C, 소리는 크, C, 크, C, 크, C, 크. P, N, T, I, D, C 이렇게 배웠죠. 자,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예, 은, 인, 예, 은, 인. 글자 이름은 I, 소리는 이에. 글자 이름은 N, 소리는 은. 이에, 은, 인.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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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come in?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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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in. 이렇게 한다 했죠. 네, 그때 in 들어간다 했죠. 그 in은 Come in 이러면 들어와 이 소리라고 했죠. 네, 그러면 지난번에도 선생님이 보여줬는데 뭘 보여줬지? 자, 첫째 돼지 집에 누가 놀러 왔다 했죠? 네, 둘째 돼지가 놀러 왔다 했죠? 그래서 둘째 돼지가 첫째 돼지 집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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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come in? 이러니까 첫째 돼지가 뭐라 그래요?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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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in. Come on in. 그래서 둘째 돼지가 첫째 돼지 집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죠. 그런데 누가 왔어요? 또 셋째 돼지가 왔죠. 셋째 돼지가 와서 뭐라 그래요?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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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come in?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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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in. 이래서 셋째 돼지도 여기 첫째 돼지 집에 가 있었죠. 네. 그런데 말이야. 그런데 늑대가 왔어요. 늑대가 와서 늑대 목소리를 내겠죠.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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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come in? 이렇게 하는데 돼지들이 그 소리를 듣고 어? 우리 친구 돼지들이 아니네? 이렇게 말하겠죠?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 뭐라고 하겠어요? 누구세요? 이렇게 하겠죠. 그죠? Who is it? 이렇게 할 거예요. 자, Who is it? Who is it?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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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come in? Who is it? 누구야? Who is it? 이러니까 I'm a wolf. I'm a wolf. 이래. <gasps> Wolf? 늑대? 우와! 그러면 이 친구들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저리 꺼져! 이렇게 말하겠죠. 그래서 No! Go away! Go away! Go away! 이렇게 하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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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come in? Who is it? I'm a wolf. No! Go away! No! Go away! 네, 이렇게 하겠죠. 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에은 in, 이에은 in 앞에 프, 프, 프자 들어간 프, in, pin, 프, in, pin 이렇게 된다고 했죠. 네. 그러면 오늘 지난 시간에도 뭐를 했나 하면은 선생님이 이걸 가르쳐 줬는데 E F if E F if T T if tip T if tip T if tip E F if E F if T if tip T if tip. 이거는요, 봉사료라 그래서 외국에 나가면 음식 점에 들어갔을 때 음식 날라다 주는 분한테 돈을 드려요. 그걸 우리가 팁이라고 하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예, t, it, it, it. 우리 아까 이렇게 배웠죠. 예은 in으로 배웠죠. 이거 말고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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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이에요. It, it, it. 그러면 이 it에 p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P, it, pit, p, it, pit, p, it, pit 이렇게 되겠죠. 한번 볼까요? C는 어떻게 쓰나요? C는 어떻게 쓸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한 번 더요. 이렇게. 자, 여기 C자 있잖아요. 손가락으로 따라서 이렇게 했죠. 그죠? 자, 그러면 C를 한번 다시 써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더 써봅시다. 이렇게. 자, C 글자가 들어간 이거 cat. 그, at, cat. 여기다가 C를 써주세요. C를 써주세요. 자, 여기는 옛날 자동차예요. 멋진 자동차죠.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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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 이렇게 C를 써주세요. 네, 이렇게 C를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여기에 있는 거는 candy, candy 사탕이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만들기를 해보아요. 아, 이거는 클라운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선생님이 작은 클라운을 붙였죠. 네, 보여요? 네, 클라운 광대, 클라운 광대. 자, 우리가 이제까지 배운 글자가 모두 몇 개인지 세볼까요? Let's count together. Let's count together. 1, 2, 3, 4, 5, 6. 모두 6개를 배웠어요. 6개. 오, 친구들 재밌는 만들기 꼭 해보세요. 알았죠? 이렇게 클라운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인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알았죠? 네. 그럼 인사 오늘은 이렇게 할까요? 자꾸 장마가 져서요. 친구들이 너무 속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산을 쓰고 비가 똑똑똑 떨어지는 소리를 우산 속에서 빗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요. 비가 올 때는 집에서 재미난 그림책을 보는 것도 좋은 일이죠. 네. 그러면 몸 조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자, 몸 조심하세요. Take care, take care 해보자. 시작. Take care, take care. Good. 선생님하고도 take care, take care, bye, bye, bye.